할렐루야.
아멘.
우리 주위 돌아보시면서 예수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이십사 장 십육 절을 중심으로 양심에 거리낌이 없는가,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언제부터인지 우리가 그동안 어렵지 않게 이해하고 있었던 양심에 대한 지극히 상식적인 생각이 혼동을 겪게 되는 혼란에 빠진 시대에 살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생각했던 그 양심과 전혀 다른 양심을 가진 자들이 아무렇지도 않게 양심을 논하는 참으로 기가 막힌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때일수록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Back to the Bible. 성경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아멘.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양심이란 정확히 어떤 것인지를 알아보는 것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양심의 국어 사전적 의미는 사물의 가치를 변별하고 자기의 행위에 대하여 옳고 그름과 선과 악의 판단을 내리는 도덕적 의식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로 양심의 가책을 받다, 양심의 거리낌이 없다, 양심에 따라 행동하다 라는 말 등에 사용됩니다. 철학사전에서는 인간이 사회에서 자신의 행위에 대하여 도덕적인 책임을 생각하는 감정상의 느낌을 말한다. 즉, 자기 자신의 행위에 대하여 각 개인이 스스로 그 행위에 대해 평가하는 것에서 생긴다. 양심은 의무와 밀접히 연결되어 있는데 의무를 수행할 때는 양심이 맑아지고 그것을 거부할 때는 양심이 번뇌하게 된다. 그래서 양심은 개개인의 도덕적 성장에 있어서 중요한 요인으로 작용한다라고 설명합니다. 변증법 철학자인 헤겔의 사전에 의하면 양심은 우선 자신의 행위가 도덕적인 의무에 적합한지 여부를 안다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그것은 첫째로는 그것을 자기와 함께, 둘째로는 상대방, 타자와 함께, 셋째로는 절대자와 함께 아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헤겔은 자기 확신을 중요한 계기로 하는 양심 개념은 루터의 종교개혁에서 유래한다라고 말합니다. 순수 이성비판 철학자인 칸트의 사전을 보면 양심은 보통 선악을 판단하는 생득적인 능력, 즉 진화적인 능력으로 여겨진다고 말하고 그것을 인간의 내면에서의 법정의 의식이라고 규정합니다. 인간의 내적인 법정의 의식이 양심이다. 따라서 거기서 자신의 생각이 서로 고소한다든지 변명한다든지 한다. 그리하여 양심은 도덕적 자기의식으로 간주된다. 양심이 법정 안에서 고소하는 인격, 즉 원고를 말합니다. 또 판가름하는 인격, 재판관을 말하죠. 고소당하고 판가름 당하는 인격, 피고를 말합니다. 이렇게 우리 안에서 각각 다른 인격이지 않으면 불합리하다고 합니다. 따라서 양심이 성립하기 위해서는 피고로부터 보아서 다른 인격의 존재가 요구한다라고 말합니다. 철학이라 좀 복잡하게 얘기했지만 별로 복잡한 게 아니에요. 우리 안에서 원고, 피고, 재판관이 서로 다투고 그러는 것이 그것이 양심이라는 거예요. 라이프 성경사전에서는 사물의 선악을 구별하고 판단하는 마음의 기능이나 도덕적인 정서 또는 하나님의 뜻을 통찰하고 죄를 책망하며 선을 추구하려는 선한 능력을 말한다 라고 말합니다. 양심의 헬라어 원어는 쉬네이데시스라고 합니다. 이 말은 함께라는 쉰과 알다라는 네이도의 합성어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민족, 언어, 신분의 차별 없이 성별에 상관없이 만인이 다 같이 옳다고 느끼는 생각이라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양심에 대한 여러 가지 설명들을 보면서 공통적으로 언급되는 단어가 자기 자신의 행위에 대한 옳고 그름의 판단, 선악의 기준에 대한 자기 자신의 생각 등을 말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양심에 대해서 심각하게 고민하고 묵상했습니다. 말씀 서두에도 언급했지만요. 요즘에 일어나고 있는 대통령, 장관 후보자, 국회의원, 고위공직자, 사회의 지도적 위치에 있는 사람들의 그간의 말과 행동들은 도대체 양심이란 것이 무엇이길래 저들에게는 손톱만큼의 양심도 있는 것 같아 보이지 않는데 과연 저 사람들에게 양심이란 어떤 것일까? 무척 괴로웠습니다. 그런데 양심에 관한 많은 것들을 보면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들이 저렇게 하고 있는 행동들은 저들의 양심에는 합당한 것이겠구나라는 것을. 앞에서 양심에 대한 여러 정의들을 보면서 당연히 저럴 수밖에 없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 그럴까요? 사람의 양심이라는 것, 그 역사가 아담과 하와까지 거슬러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 모든 만물을 다스리고 누리고 살아갈 존재로 우리 인간을 창조하신 후 딱 한 가지 범하지 말 것을 당부하신 나무가 있지 않습니까? 예, 선악과입니다. 왜 금하셨습니까? 선악의 기준이 하나님으로부터 사람에게로 바뀌게 되는 것 때문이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인간이 이렇게 되는 것에 대해서 정녕 죽으리라 라는 말씀으로 경고하셨음에도 아담과 하와는 선악과를 범함으로 선악의 기준을 이제는 자신들이 정하는 타락한 죄인이 되었지 않습니까? 인류 전체는 아무도 이 죄인의 위치에서 자유로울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일거에 완전하게 해결해 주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죄인에서 의인으로 구원받게 된 존재로의 위치가 바뀌지 않은 인간, 그들이 말하는 양심은 결국 그들의 기준밖에 되지 못하는 겁니다. 아무리 다수가 양심이라고 말할지라도 불완전합니다. 양심의 기준을 하나님께로 돌려놓지 않으면 제이의, 제삼의 조국, 추미애, 윤미향, 이용구, 박범계, 황운하, 문재인, 흑석 김희경 선생님, 에이포 용지가 모자랄 정도로 많은 그런 사람들처럼 되지 않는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세칭 양심에 털났다. 기독교적 용어로는요, 양심에 화인 맞았다 라고 할 수 있는 말과 행동을 누구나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사도행전 이십사 장 십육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것으로 말미암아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에 거리낌이 없기를 힘쓰나이다. 디모데후서 일 장 삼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여기서 말씀하는 양심이 바로 같은 생각, 공통의 깨달음, 즉 민족, 언어, 신분, 성별에 관계없이 누구나 공통적으로 느끼는 감정이나 생각 혹은 만인이 다 같이 옳다고 느끼는 생각을 가리킵니다. 그런데요, 기준이 하나님 말씀, 성경에 있는 기준일 때 비로소 올바른 양심, 완전에 가까운 양심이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 자신도 사도행전 이십사 장 십육 절에서 언급했듯이 양심에 거리낌이 없다라고 단언하지 않고 양심에 거리낌이 없기를 힘쓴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과 사람 모두에게 동시적으로 의롭게 행하려고 노력을 한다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성경은 양심에 대해서요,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누가 너희에게 이것이 제물이라 말하거든 알게 한 자와 그 양심을 위하여 먹지 말라. 내가 말한 양심은 너희의 것이 아니요 남의 것이니 어찌하여 내 자유가 남의 양심으로 말미암아 판단을 받으리요. 이렇듯 다른 사람의 영향을 받기 쉽고, 고린도전서 팔 장 칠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이 지식은 모든 사람에게 있는 것은 아니므로 어떤 이들은 지금까지 우상에 대한 습관이 있어 우상의 제물로 알고 먹는 고로 그들의 양심이 약하여지고 더러워지느니라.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십, 고린도전서 아니 예 십 절부터 십이 절 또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지식 있는 네가 우상의 집에 앉아 먹는 것을 누구든지 보면 그 믿음이 약한 자들의 양심이 담력을 얻어 우상의 제물을 먹게 되지 않겠느냐. 그러면 네 지식으로 그 믿음이 약한 자가 멸망하나니 그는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형제라. 이같이 너희가 형제에게 죄를 지어 그 약한 양심을 상하게 하는 것이 곧 그리스도에게 죄를 지은 것이니라. 이렇듯이요, 쉽게 약해지고 더러워질 수 있으므로 히브리서 구 장 구 절에서 말씀합니다. 읽겠습니다.
이 장막은 현재까지의 비유니 이에 따라 드리는 예물과 제사는 섬기는 자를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나니. 이어서 구 장 십사 절 읽겠습니다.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아멘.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피로 씻음 받아야 하고, 자, 오늘 본문 말씀 사도행전 이십사 장 십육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이것으로 말미암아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에 거리낌이 없기를 힘쓰나이다. 항상 거리낌 없도록 힘써야 하며, 로마서 이 장 십사 절 십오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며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아멘. 고린도전서 팔 장 십 절도 함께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지식 있는 네가 우상의 집에 앉아 먹는 것을 누구든지 보면 그 믿음이 약한 자들의 양심이 담력을 얻어 우상의 제물을 먹게 되지 않겠느냐. 아멘. 하나님을 향해 늘 선한 양심을 가질 수 있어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선한 양심은 칸트가 양심을 설명할 때도 잘 설명했듯이 오늘 고린도전서 이 장 십오 절에서 말씀하는 생각들이 서로 고발하며 혹은 변명하여, 이처럼요, 생각들이 고소하는 인격, 원고라고 말씀드렸죠. 고소당하고 판가름당하는 인격, 피고, 판가름하는 인격, 재판관. 이렇게 우리 안에서 원고와 피고와 재판관이 서로 이것을 다투는 겁니다. 그래서 올바른 기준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그 재판관이 오늘 이 로마서 이 장 십오 절에서 말씀하는 것 같이 여기서의 이 재판관이 누구냐면 바로 하나님 말씀이어야 하는 겁니다.
아멘.
그러니까요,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의 양심이라는 것은 매우 불완전하고 상황과 자신들의 생각에 따라 언제든지 바뀔 수 있는 화인 맞은 양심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칭 양심에 털난 사람들 누구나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받아 은혜 아래 있는 하나님 나라 백성된 하나님 자녀된 자로서 늘 하나님 말씀에 기준하고 살아야만 선악과 범한 아담과 하와의 위치에 머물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이렇게 될 때 비로소 예수 그리스도가 이루신 십자가의 크신 은혜 아래 올바른 양심의 선자, 바로 이런 위치의 선자가 될 수 있음을 깨닫고 진정한 행동하는 양심에 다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는 구원받아 은혜 아래 있는 자로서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주신, 그래서 그분이 재판관 되어서 우리 안에서 원고와 피고와 다투는 것으로 그 양심이 우리는 이제 분별을 할 수 있는 자가 된 겁니다. 그렇지만 세상에 있는 자들이 우리가 볼 때 지금 설명드렸지만 양심에 화인 맞은 것 같잖아요. 어떻게 저걸 양심, 저게 양심 있는 사람일까? 뭐 그런 우리 좌절에 빠지잖아요. 근데 너무나 성경을 보면 당연한 것입니다. 예수 믿지 않는 자들의 마음은 그렇게 양심에 화인 맞은 자 같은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이 양심에 대한 말씀을요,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는 항상 하나님 말씀의 기준에서 참으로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양심을 이 땅에서 우리가 보이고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아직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지 않은 분이 있다면 그분들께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희를 사랑하기에 내 아들을 너희에게 주었다. 예수님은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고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셨습니다. 그 결과 거룩하신 하나님의 모든 정죄함과 처벌이 우리가 아닌 대속제물이신 예수님께 떨어졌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바 하나님은 거룩하신 동시에 사랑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사랑하셨음에도 그의 거룩함을 더럽힐 수 없었죠. 누군가가 대신 죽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영생하시는 예수님께서 보좌에서 내려오사 인간의 아기로 태어나셨죠. 죽기 위해 오신 겁니다. 완벽한 인간이신 그분이, 흠없는 인생을 사신 주님이 우리를 위해 흠없는 숫양이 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우리 대신 죽으셨고 삼 일째 되던 날 부활하셨습니다. 아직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으셨다면 이 기도를 따라하시길 바랍니다. 돕는 마음으로 다 같이 따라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늘에 계신 아버지,
얼마나 멋진 선물을 제게 주셨는지요.
얼마나 멋진 선물을 제게 주셨는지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사
십자가에서 죽게 하셨고
십자가에서 죽게 하셨고
저의 대속제물로 삼으셨습니다.
저의 대속제물로 삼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내 죄와
예수님은 내 죄와
저주와 처벌을 받으셨습니다.
저주와 처벌을 받으셨습니다.
그 모든 것이 십자가에서
그 모든 것이 십자가에서
완결되었습니다.
완결되었습니다.
오늘날 예수님이
오늘날 예수님이
죽음에서 부활하셨기에
죽음에서 부활하셨기에
나는 예수님 안에서
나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은총을 받고
하나님의 은총을 받고
선하심과 복의 면류관을 씁니다.
선하심과 복의 면류관을 씁니다.
예수님은 이제 나의 구원주이십니다.
예수님은 이제 나의 구원주이십니다.
예수님은 이제 나의 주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이제 나의 주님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 진심으로 따라하신 이 영접 기도가 믿어지는 은혜가 임하신 분 구원 받으셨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어서 오늘 말씀 생각하시면서 또 각자 기도 제목을 위해서 주여 삼창하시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하나님
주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아버지요, 양심이란 어떤 것인지 알게 하셨습니다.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세상에서 말하고 있는 양심의 정의도
양심의 거리낌이 있는 주셨습니다. 주님 말씀의 중심에 서서 하나님 선과 악을 구별하게 하시고 저의 양심 가운데 저의 영적인 태도가 되어서 하나님 저에게 하나님 말씀으로 아버지 하나님 승리할 수 있도록 하나님 말씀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넘어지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을 주시옵소서.
이제, 이제 그 양심에 대한 것을 참으로 아버지 설명을 잘하고 있음에도 그러나 그것은 불완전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았습니다. 이제 아담과 하와의 그 범죄함으로 인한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 양심은 불완전하게 되었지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이제 그 피값으로 우리가 아버지 은혜 아래 있는 자들로서 이제 우리 안에 이제 원고와 피고와 이제 재판관이 되는 그런 아버지 하나님 양심이 우리 안에서 서로 아버지 하나님
주님 세상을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정상적이고 창조적인 마음을 주시고 하나님의 하시기에 그들도 불쌍히 여겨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상을 얘기할 때에 근거를 가지고 있도록 주님께서 말씀으로 말미암아 예수님 도와주시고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어떤 주님께서 주시옵소서.
다투고 그 재판관, 그 재판관이 바로 하나님 말씀임을 오늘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우리가 참으로 양심에 바르게 산다. 그런 아버지, 우리가 이 땅에서 그런 평가를 받고 사는 것은 이제 우리 안에 올바른 하나님 말씀에 기준한 재판관이 하나님이신 그 양심이 살아있는 우리가 되어야만 그렇게 되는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처하신 일들을 주님께서 생각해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마음 가슴에 남아 살아가게 하시고 한 주간도 양심에 관한 하나님 그런 일들이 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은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 양심의 아버지 털난 자들이 많아서 우리를 좌절하게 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떠한 것도 판단하지 말게 하셨사오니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분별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주님께서
요즘 시대는 더욱 그렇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이제 우리는 이제 그런 아버지 세상과 구별된 이제 양심의 올바른 선자들이 그런 위치가 되었음을 깨닫고 이제 올바른 양심을 가지고 이 땅에서 승리하며 나가는 우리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기도 주님 환자들 주님 치료해 주시고 하나님 주께서
하나님 아버지, 이번 한 주간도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 주신 말씀을 붙잡고 이제 주님께서 아버지 말씀하시는 그 말씀의 기준에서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아버지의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혈미 환자들
함께 예배드리는 모든 주님의 사랑하는 주님의 자녀들이 아버지여 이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고 이제 아버지 하나님 이 한 주간도 그 양심의 아버지 올바른 그런 삶을 아버지 살아내는 아버지 우리 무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혜와 능력을 도와주시고 도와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것도 살아가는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어, 이거
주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되었사오니 자식으로서 주님의 어, 영광 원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영광 받으시옵소서. 주님 찬양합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고맙습니다. 영광 받으시옵소서.
예수님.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몸이 아프신 분, 아프신 곳에 손 얹으시고, 문제가 있으신 분, 소망하는 기도 제목 있으신 분 가슴에 손 얹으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심을 믿습니다.
아멘.
아버지, 오늘 우리가 또 말씀에 의지해서 손을 얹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손 얹은 순종의 손을 보시옵소서.
아멘.
손을 얹은 즉 나으리라 말씀하신 그 말씀 믿습니다.
아멘. 아멘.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말씀을 믿고 종이 선포합니다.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질병은 이 시간 온전히 치료될지어다.
아멘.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문제는 묶임을 받고 떠나갈지어다.
아멘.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관계의 문제, 심령의 문제, 재정의 문제 모두가 묶임을 받고 떠나갈지어다.
아멘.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소망하는 기도 제목은 이루어질지어다.
아멘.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지혜로울지어다.
아멘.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주님께서 주시는 참 자유함과 기쁨을 누리며 살아갈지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기도에 응답하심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이미 응답받은 존재로 살아가고 있음을 믿습니다.
아멘.
주님 감사드립니다. 영광 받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신 주님께 감사의 박수로 영광을 하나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